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사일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입니다. 네, 지금 열심히 지난 며칠부터예요. 구월 한 십? 아니요, 구월 팔일? 구월 구일? 네, 아무튼 매일매일 강행군입니다. 강행군. <laughs> 근데 사실 어제는 일이 일찍 끝나가지고 아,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할 수 있었어요. 재밌었어요. 아주 혼자서 잘 놀았습니다. 자, 이제 오늘 또 이삿짐 하나 내리러 가는 거예요. 오늘은 좀 커요. 만 파운드 정도 되고요. 일하는 친구 세 명 올 거고요. 칠십사 마일이에요. 칠십사 마일이면 한 백십오 킬로미터? 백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겠어요. 조금 늦었어요. 지금 뭐 무게 재고 세수하고 게으름을 좀 폈습니다. 뭐 여덟 시 한 반 정도 되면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 또 열심히 이삿짐 내리고 내일 오전에 그 동네 근처예요. 그래서 지금 걱정이네요. 그 근처 호텔에서 그냥 잘지. 근데 또 이 무게를 또 재러 가야 된단 말이죠. 어디로. 그래서 지금 생각 중이에요. 트럭 스탑으로 다시 나올지, 그 동네에 조를 찾아서 그냥 호텔에서 있다가 내일 일할지, 뭐 이따가 보자고요. 자, 일단은 잭슨빌로 올라갑니다. 여기 동네 이름은 어저께 여기 동네 이름이 뭐였죠? 오돈도인가? 오, 오론도? 오론도? 아니고 오론도인가? 아, 올몬드. 올몬드 비치예요. 여기는 조금 남쪽으로 내려가면 데이토나 비치고 여기는 오론, 올몬드, 올몬드 비치입니다. 여기도 뭐 바닷가예요. 아무튼 조금만 동쪽으로 가면 여기까지 왔는데 바다도 안 보고 그냥 가네요. 그쵸? 어, 그래도 어저께 운동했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또 괜찮아요. 자, 일하러 갑시다. 일하러 가자고요. 네, 이제 지금 구십오 번 타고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잭슨빌 도시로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제 여기는 세인트 어거스틴이네요. 어거스틴. 이게 어거스틴이 이게 황제잖아요. 그쵸? 아우구스티스라는 황제, 로마 황제? 이름도 어거스틴인데 여기는 세인트 어거스틴이니까 뭐 어거스틴이라는 성직자가 있었나 봐요. 예, 뭐 도시 이름이 그러네요. 자, 그건 그렇고 이번 주가 미국의 그 trucker들의 이게 감사를 나타내는 주예요. 뭐 Appreciation Week 그래가지고 이번 주 내내 이제 그래서 truck stop 같은 데 가도 뭐 무료로 음료수 주는 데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어요. 한편 우리 회사에서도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부터, 아니 아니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raffle 티켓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참석은 안 하지만 회사에서 그냥 무작위로 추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시작이 돼서 상품들이 뭐 안마기계도 있고 뭐 steakhouse 같은 데 가서 스테이크 먹는 그거 뭐라 그러죠? gift card 같은 거 그것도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건데요. 블루비컨에서 세차하는 거 백 불 정도 될 거예요. 세차하는 거 티켓도 있고요. 또 이백 불짜리 있더라고요. 이백 불짜리 gift card, 비자 gift card. 그게 제일 큰 거죠, daily로는. 그래서 월요일 날은 꽝이었고 저는 어제 당첨됐습니다. 제가 뭐가 당첨됐을까요? 물론 모르시죠. 저는 그래도 daily에서 제일 큰 거 당첨됐어요. 이백 불 gift card 됐더라고요. 이메일이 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laughs> 어제 좀 돈 좀 썼는데 어, 다 커버되고 남았어요. 어저께 제가 운동하러 가서 이제 운동하러 갔는데 그 골프장이 원래는 그 엘피지에이 본부가 거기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비싼 골프장인데 어, 멤버십으로 운영이 되고 뭐 public도 있지만 많이 싸졌더라고요. 그래서 오십칠 불 냈어요. 오십칠 불. 골프비가 오십칠 불이면 한국에 비해서는 많이 싼 거죠. 우리 버지니아에 비해서도 엄청 싼 겁니다. 우리 동네는 엄청 비싸거든요. 거의 막 지금 백 불 가까이 되는데 그래도 한국보다는 싸죠. 그죠? 예. 오십칠 불이면은 컨-, 골프장 컨디션도 좋고요. 거기다가 우버비 내고 왔다 갔다 하고 또 식당에서 맛있게 밥도 먹고 그 돈 다 커버됐습니다. 하하, 예. Lucky guy Mister Lee입니다. <laughs> 예, 죄송해요. 쓸데없는 말로 떠들어서. 아무튼 가고 있어요. 잭슨빌. 오늘 또 열심히 일해 보자고요. 열심히 일하고 일을 후다닥 마치고 또 내일 일을 또 준비해 보자고요. 자, 열심히 손님 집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아, 마음은 아직 젊어요. 그쵸? 예, 마음이 젊기 때문에 거울만 안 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거울만 안 보면 현실에 직면하지 않게 돼요. 거울을 보면 뭐 요새 하는 말로 현타가 와요. 그래서 거울을 웬만하면 안 보고 싶어요. 예. <laughs> 예. 자, 쓸데없는 말 그만하고 계속 가겠습니다. 네, 여기 손님 동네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일하는 친구들이 전화 와가지고 여기 그 나무들이 이게 낮다고 괜찮겠냐고 그러는데 진짜 아, 나무들이 너무 낮아가지고요. 몇 번 부닥쳤어요. 이게 너무 낮아요, 나무가. 어휴, 지금도 부닥치네요. 이 큰 길에도 이렇게 나무들이 낮게 내려와 있어가지고. 네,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길이 엄청 좁아 보이네요. 오후. <laughs> 나무들이 여기도 낮습니다. 어, 예, 여기 이 전기줄이 상당히 낮아 보이네요. <laughs> 전기줄이 너무 낮아서 돌아서 다른 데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요, 요 안에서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돌아보자고요. 가르쳐주고 있어요. 아, 여기래요. 어... <laughs> 고생하네요, 그죠? 예, 괜찮아요. 예, 원래, 원래 이래요. 예. 그래도 일 층짜리 집이라 다행이에요. Let's use the back door.
You wanna use the back door?
Yeah, back door.
What door is it?
Yeah, back door now. Yeah, no choice.
Yeah, back door.
Yeah, very back. I'll pull up. You okay? You don't need to move.
네, 이제 한 반 정도 내린 것 같아요. 반 정도 내렸고요. 이제 저는 담요도 정리하고 있고, 저렇게 brown paper로 싸는 게 있어요. 종이로. 저런 거는 뭐냐면 장기간 보관하고 그럴 때는 이렇게 brown paper로 쌉니다. 그래서 지금 brown paper 이렇게 다 모아서 예, 여기 박스에다 다 담고 있고요. 저렇게 박스도 접어 가지고 정리하고 있고요. 어, You can throw it.
I gotta come up here. One door, man.
Okay. You're very nice, man. Thank you. Yeah, he wanna say Thank you.
How you doing?
Okay. Thank you for helping me today. 네, 이제 그래서 이제 담요도 정리해야 되고요. 쓰레기도 정리하고 있고, 물건을 이제 저 사다리를 놓고 제가 이렇게 꺼내는 거는 제가 도와주고 있어요. 집 안에는 이제 일하는 친구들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자, 계속 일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잭슨빌입니다. 잭슨빌.
네, 여기는 자리가 아주 찾기가 힘든 Love's 중에 하나예요. 과연 어떨지. 여기 와서 트럭을 세우려고 왔다가 한 번도 세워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꽉 차 있어 보입니다. 나는 스케일을 먼저 하고 bobtail도 돼 있고. 자, 일단 무게를 재고 나가겠습니다. 자, 샤워 체크인도 됐어요. 문을 다 안 잠궈 놨네, 일하는 친구들이. 문을 잠궈야 돼요, 이제. 왜냐면 다 비워져 가지고. 자, 샤워하러 갑니다. 여기다 차를 댈 건가 봐요. 두 팀 드라이브인가 봐요. 여자분, 젊은 여자 두 명이라네요. 두 여성이. 이거, 오, 현대 트레일러예요. Lady Trucker Evergreen이네요. 트럭이 오, 멋있게 생겼어요. 후진하는 거예요. 오, 서로 팀 드라이브니까 봐주나 봐요. 잘하고 있어요. 오, 한 번에 되나? 과연? 뒤로 갈게요. 오, 잘하고 있어요. 예. 오, 한번 수정도 안 하고. 이야, 이야, 한 번에 들어가고 있어요. 오, 이야, 여성 trucker입니다. Lady trucker. 오, 진짜야? 한 번도 앞으로 안 빼고? 이야, 저도 저렇게 못하는데.
레알? 레알이라고 하던데 이런 거. 아직 한 번도 앞으로 안 뺐어요. 이야, 에이, 에이, 한번 빼네요. 에이, 실망적이에요. 한 번에 되는 줄 알았더니. <laughs> 자, 들어가서 샤워하고 나오자고요. 오, 더워요. 엄청 더워요. 막 놀다가 지금 벌써 이 분밖에 안 남았네요. 빨리 들어가야 돼요. 네, 여기 서브웨이 샐러드 샀어요. 자, 여기는 truck stop이 주차할 데가 많지 않아 가지고 그래도 제가 자리를 잡아서 트럭을 댔어요. 다행이죠. 예, 트럭 괜찮아요. 멋져요. 카 캐리어 켄워스 새 거네요. 신형. 야, 덥네요. 더워. 요 색깔 괜찮네요. 트럭 켄워스, 그쵸? 노스다코타예요. 본대가. 아까 볼보 차 댄 두 여성 trucker 여기 있네요. 피터빌트 옆에 세워져 있어요. 지금 뭐 안에서 뭐 먹어. 캐나다에서 왔나? 오레곤? 온타리오? 아, 오레곤에서 왔어요. 자, 들어갔어. 맛있는 샐러드 먹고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뭐 좀 이따 먹고 뭐 운동도 좀 하고 그래야죠. 계속 자겠어요, 설마? 예, 들어갈게요.